여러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격한 통제와 신성한 의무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만약 한 여인이 모든 것을 걸고 금지된 사랑을 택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죽음보다 더 무서운 파멸을 감수하고서라도 그녀를 움직이게 한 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오늘 안데스 산맥 깊은 곳에 찬란하게 빛났던 거대한 제국, 잉카의 심장부로 떠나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파헤쳐보려 합니다. 잉카 제국의 화려함 뒤편에 감춰진 인간의 자유와 본원적인 욕망, 그리고 한 개인의 용기 있는 선택이 거대한 시스템에 던진 질문을 오늘날 우리의 시선으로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고대 문명의 신비로움 속에서 시대를 초월하는 인간 본연의 가치를 함께 찾아보는 여정, 지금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해볼까요? 과연 그곳에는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데스 산맥의 웅장한 자연 속에서 위대한 문명을 꽃피웠던 잉카 제국은 태양신을 숭배하며 모든 사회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삶과 문화는 신성한 의무와 계급 질서에 따라 엄격하게 운영되었죠. 이처럼 견고한 사회 구조 속에는 특별한 운명을 지닌 여성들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아클라라고 불리는 존재들이죠. 이들은 제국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자 신성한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아클라들은 아직 어린 나이부터 가족의 품을 떠나 신성한 목적을 위해 아클라후아시라는 특별한 기관에서 체계적인 교육과 훈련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마치 제국이 심혈을 기울여 키워낸 소중한 꽃봉오리처럼 말이죠. 이곳에서 그들은 제국의 최고 장인으로 인정받을 만큼 뛰어난 직물 기술을 익혔고 신성한 의식에 사용될 치차라는 옥수수술을 빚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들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직물은 황제의 위엄을 더했고 그들이 빚은 술은 신과의 소통을 돕는 매개체가 되었죠. 어떤 아클라들은 태양신의 신부로서 평생을 신전에 바쳐 영원한 봉헌의 삶을 살았고 또 다른 아클라들은 제국의 고위 관리들과 결혼하여 사회 통합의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클라의 존재는 잉카 제국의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 안정의 필수불가결한 요소였습니다. 그들의 삶은 제국의 번영을 위한 헌신 그 자체였고 모든 잉카인들에게 존경과 경외의 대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영광스럽고 신성한 역할 뒤에는 개인의 자유를 허락하지 않는 엄격한 규율과 쉴 새 없는 감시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클라후아시는 외부 세계와 철저히 단절된 채 운영되었고 모든 아클라의 행동 하나하나는 제국의 눈에 의해 면밀히 감시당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황금으로 만들어진 새장 안에 갇힌 듯 완벽한 보호 아래 있었지만 동시에 개인의 감정과 욕망은 엄격하게 통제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사적인 만남은 물론 사랑이라는 감정 자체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제국을 위한 봉사와 헌신만이 그들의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이처럼 견고하고 신성한 질서 속에서 과연 누가 감히 상상이나 했을까요? 한 아클라가 이 모든 것을 버리고 탈출을 감행하리라고 말이죠. 그녀의 탈출은 단순히 개인적인 일탈을 넘어 잉카 제국의 근간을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도전이었을 겁니다. 대체 무엇이 그녀를 그토록 위험하고 절박한 선택으로 내몰았을까요? 그녀가 마주한 현실과 그녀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던 결코 억누를 수 없었던 갈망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이제 아클라의 삶과 그녀를 둘러싼 잉카 제국의 사회적, 정치적 통제 시스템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며 왜 그녀의 탈출이 그토록 엄청난 의미를 지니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제국이 개인의 자유와 감정을 어떻게 철저히 억압하고 통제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난 금지된 사랑이 어떤 의미였는지 말이죠. 다음 이야기에서 이 모든 배경을 더욱 자세히 살펴보며 인간 본연의 욕망과 거대한 시스템의 충돌 지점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잉카 제국의 신성한 질서 속에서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아클라의 탈출 이야기를 잠시 엿보았죠. 과연 무엇이 그녀를 그토록 위험한 선택으로 내몰았을까요? 이제부터는 그 배경을 좀 더 깊이 파고들어 아클라의 삶과 그녀를 둘러싼 제국의 통제 시스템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잉카 제국에는 아클라, 에이클러, 라 불리는 특별한 여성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이름은 선택된 여인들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데 말 그대로 제국에 의해 특별히 선별된 이들이었죠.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이나 미모를 인정받아 각 지역에서 차출된 아클라들은 일반적인 삶과는 전혀 다른 엄격하고도 신성한 운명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아클라후아시, 에이클러에이사이, 즉 선택된 여인들의 집이라 불리는 특별한 거처에서 공동생활을 하며 제국을 위한 헌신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 아클라후아시는 단순한 기숙사가 아니었습니다. 제국의 중요한 종교적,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핵심 기관이었죠. 이곳에서 아클라들은 태양신 인티와 잉카 황제를 섬기는 신성한 의식에 참여하고 황실과 귀족들을 위한 최고급 직물을 짜며 제례에 사용될 치차라는 옥수수 맥주를 빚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들의 손에서 탄생한 정교한 직물은 제국의 부와 권위를 상징했고 그들의 봉사는 잉카 사회의 종교적 구심점 역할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러한 선택은 개인의 자유를 완벽하게 박탈하는 대가와 맞바꾼 것이었습니다. 아클라들은 가족과의 만남이 거의 허락되지 않았고 외부 세계와도 철저히 단절된 채 오직 아클라후아시 안에서만 생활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규칙은 바로 순결이었습니다. 사적인 연애는 물론 사랑이라는 감정 자체를 허용하지 않는 엄격한 금욕주의가 그들의 삶을 지배했죠. 그들에게 허락된 유일한 길은 제국을 위한 봉사와 헌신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잉카 제국은 왜 이토록 강력하고 엄격한 아클라 시스템을 유지했던 것일까요?
이는 단순히 여성들을 통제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아클라 제도는 잉카 제국의 사회 통합과 정치적 안정을 위한 매우 정교하고 전략적인 장치였습니다. 제국은 각 지역에서 선발된 아클라들을 수도 쿠스코로 불러들여 잉카의 문화와 종교를 깊이 교육한 뒤 다시 제국 각지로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제국이 정복한 지역에 잉카의 문화를 전파하고 피지배층의 충성심을 확보하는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아클라들은 황제나 고위 관리들에게 하사되거나 혹은 중요한 동맹관계를 맺기 위한 정략결혼의 도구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클라들은 제국의 통치체제를 강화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존재였던 것이죠. 그들의 존재 자체가 잉카 황제의 신성한 권위를 상징하며 제국의 종교적, 정치적 통제망을 촘촘하게 짜는 중요한 축이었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감정은 이 거대한 시스템 앞에서 철저히 억압받았습니다. 아클라에게는 나라는 주체적인 존재보다 제국의 일부로서의 역할이 훨씬 중요하게 강조되었죠. 사랑, 욕망, 꿈과 같은 인간 본연의 감정들은 제국의 질서를 위협하는 불순한 것으로 간주되어 철저히 금지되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이 규율을 어긴다면 그에게는 죽음보다 더 가혹한 사회적 파멸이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고 나면 한 아클라의 탈출이 얼마나 엄청난 의미를 지니는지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녀의 도주는 단순히 개인적인 일탈을 넘어 잉카 제국의 신성한 질서와 정치적 통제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던 셈이죠. 제국이 수백 년간 공들여 쌓아올린 견고한 시스템의 균열을 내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용기 있는 행동이었을 겁니다. 과연 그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아클라를 움직이게 한 금지된 사랑과 자유를 향한 갈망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아클라의 내면과 그녀가 마주했던 절박한 선택의 순간들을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잉카 제국의 견고한 시스템을 뚫고 한 아클라가 감히 탈출을 감행한 배경에는 바로 우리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금지된 사랑이 자리하고 있었을 겁니다. 제국의 신성한 여인으로서 오직 신과 황제만을 섬겨야 했던 그녀에게 한 인간에 대한 사적인 감정은 존재 자체가 허락되지 않는 것이었죠. 하지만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 어디 규율로만 통제될 수 있는 것이던가요? 메마른 대지에도 기어이 싹을 틔우는 생명처럼 엄격한 감시의 눈길 속에서도 사랑은 기어이 움트고 자라났을 겁니다. 아마도 그들의 인연은 아주 사소한 순간들로부터 시작되었을 겁니다. 신성한 의식을 준비하며 오가는 길목에서 혹은 제국의 중요한 행사를 위해 잠시 담장 밖으로 나섰던 순간에 아주 짧은 눈빛 교환이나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시작점이었을 수도 있죠. 잉카 사회의 모든 것이 황제의 뜻대로 움직이던 시절, 아클라에게 외부인과의 접촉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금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금기는 오히려 사랑의 불씨를 더욱 강렬하게 타오르게 했을 겁니다. 밤하늘의 별빛만이 유일한 증인이 되는 어둠 속에서 어쩌면 그들은 짧은 순간이나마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인간 본연의 감정을 나누었을 겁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녀가 제국의 아클라가 아닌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존재할 수 있었던 유일한 시간이었을 테니까요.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설렘을 넘어 아클라의 내면에 깊이 잠들어 있던 자유를 향한 갈망을 깨우는 불씨가 되었을 겁니다. 평생을 정해진 운명 속에서 살아야 했던 그녀에게 사랑하는 이와 함께 꾸는 미래는 그녀에게 허락되지 않은 상상 그 이상의 꿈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꿈은 너무나도 달콤하고 강렬해서 죽음보다 더한 사회적 파멸의 위험마저도 희미하게 만들 만큼 강력했을 테죠. 어쩌면 그 사랑은 그녀의 귓가에 너는 제국의 부속품이 아닌 스스로 선택하고 느낄 수 있는 온전한 존재라는 달콤한 속삭임을 전했을지도 모릅니다. 탈출을 결심하는 순간은 얼마나 절박하고 고통스러웠을까요? 잉카 제국의 아클라라는 운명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정해진 거스를 수 없는 숙명과도 같았죠. 그런 삶을 등진다는 것은 곧 과거의 모든 것을 부정하고 가족과 사회로부터 영원히 단절되는 길을 택하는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사랑하는 이와 함께하는 미래, 그리고 나라는 온전한 주체로서 살아가고 싶은 간절한 소망은 그 모든 두려움을 압도하고도 남았을 겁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아마 수많은 밤을 새워가며 용기라는 이름의 불꽃과 절망이라는 이름의 그림자가 격렬하게 싸웠을 테죠. 한편으로는 제국의 무시무시한 추적과 잔혹한 처벌이 그녀의 발목을 잡았을 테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유로운 삶과 금지된 사랑에 대한 맹렬한 갈망이 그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거대한 힘이 되었을 겁니다. 그녀는 어둠 속에서 은밀하게 탈출을 준비했을 겁니다. 아마도 그녀의 연인과 함께 치밀한 계획을 세웠겠죠. 잉카 제국의 감시망은 그야말로 빈틈없이 촘촘했기에 아주 작은 실수 하나라도 모든 계획을 수포로 만들 수 있었으니까요. 고요한 밤, 밤하늘의 별들만이 유일한 증인이 되는 순간, 혹은 모두가 신성한 의식에 집중하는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그녀는 익숙했던 아클라후아시의 높은 담장을 넘어섰을 겁니다. 그 순간 그녀의 심장은 마치 격렬한 북소리처럼 요동쳤을 것이고 차가운 밤 공기는 그녀의 얼굴에 닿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자유의 숨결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르죠. 이 아클라의 탈출은 단순한 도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잉카 제국이라는 거대한 바위산에 한 개인의 자유와 금지된 사랑을 향한 갈망이 던진 작은 그러나 묵직한 돌멩이와 같았으니까요. 그 돌멩이가 일으킨 파문은 비록 작고 미미했을지라도 제국의 견고한 질서에 균열을 내기에 충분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죠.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은 인간 본연의 욕망은 아무리 거대한 시스템에 의해 억압받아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수백 년의 시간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사랑의 가치에 대해 깊은 성찰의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과연 그녀는 그토록 갈망하던 자유와 사랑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제국은 이 엄청난 도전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파급 효과와 역사적 의미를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그녀는 그토록 갈망하던 자유와 사랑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잉카 제국은 이 엄청난 도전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클라의 탈출 소식은 마치 조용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처럼 잉카 제국이라는 거대한 시스템에 예상치 못한 파문을 일으켰을 겁니다. 엄격한 규율 속에서 살아가던 다른 아클라들에게는 은밀한 희망의 속삭임이 되었을 수도 있고, 제국의 통치자들에게는 자신들의 절대적 권위에 대한 심각한 도전으로 받아들여졌겠죠. 잉카 제국은 자신들의 신성한 질서에 도전장을 내민 아클라를 결코 쉽게 놓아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제국 곳곳에 그녀를 찾아내기 위한 수색대가 파견되었을 것이고, 이 사건은 다른 아클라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는 강력한 수단으로 활용되었을 테죠. 통치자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재확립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아클라후아시의 감시를 더욱 강화하는 조치를 취했을지도 모릅니다. 한 개인이 일으킨 작은 균열이 거대한 제국의 근간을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도 잘 알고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역사는 때때로 침묵 속에서 더 큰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합니다. 아클라의 탈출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은 현재까지 명확하게 전해지지 않지만, 이러한 사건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적 배경과 인간 본연의 욕망은 수많은 역사학자와 인류학자들에게 끊임없이 탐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사라진 옛 왕국의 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권력의 억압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개인의 저항 정신과 자유를 향한 갈망을 상징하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결국 아클라의 탈출은 단순히 한 여인의 개인적인 일탈을 넘어선 매우 강력한 의미를 지니는 사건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감정인 사랑과 자유를 향한 갈망이 아무리 거대하고 견고한 시스템 앞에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그리고 한 개인의 용기 있는 선택이 견고한 질서에 미세한 균열을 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아닐까요? 우리는 이 지점에서 인간 본연의 가치와 진정한 자유의 의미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성찰하게 되는 것이죠. 아클라가 마침내 자유를 찾았는지 혹은 제국의 손아귀에 다시 붙잡혔는지 우리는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보여준 용기 있는 행동은 수백 년의 시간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잉카 제국과는 다른 형태의 시스템과 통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아클라의 이야기는 우리가 속한 사회에서 개인의 선택과 자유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진정한 행복을 위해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이죠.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으로서 진정으로 자유롭다는 것은 무엇일까 하는 물음을 되새기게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 속에서 발견되는 이처럼 거대한 시스템에 맞서 인간 본연의 용기와 저항의 순간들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잊지 말아야 할 가치들에 대한 깊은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